안녕하세요. 캠핑 가는 길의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당나루 물꽃 캠핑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은 어, 당진시 고대면 어, 대호대교 밑에 있는 캠핑장이고요. 어, 일명 대호대교 캠핑장으로 하시면 뭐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캠핑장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당나루 물꽃 캠핑장은 아, 이렇게 대호대교 아래에 있습니다. 아, 비가 와도 이렇게 차를 대고 뭐 캠핑을 즐기실 수 있고요. 아, 이곳은 이제 마을에서 이제 승마 마을 해갖고 체험 이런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자전거 등이 빌려주니까요. 여기서 이제 뭐 빌려서 할 수 있고요. 어, 현재는 아, 이곳 코로나의 영향으로 캠핑장을 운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이곳은 어, 뭐 넓은 곳이 아닙니다. 굉장히 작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사이트, 이게 전부 답니다. 아, 바닥은 이렇게 보도블록과 잔디로 되어 있어서 아, 물이 잘 빠지고요. 아, 이거는 바로 대호, 어, 대호죠. 저 대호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아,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다리 밑에, 대호 대교 밑에서 이제 뭐 비가 와도 즐기실 수 있고요. 아, 이곳은 뭐 낚시 하시는 분들, 아, 캠핑하기 정말 좋습니다. 아, 가족들과 낚시하면서 캠핑할 수 있는 곳 정말 좋고요. 이 원두막에서 여기 뭐 즐기시길 뭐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이것은 어, 이게 지금 관리사 이게 앞에 있고요. 뭐 간단한 거 뭐 정도만 뭐 이게 구입은 가능한데, 뭐 대부분은 다른 곳에서 이제 뭐 구입 캠핑용품이라든가 기타 등을 같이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화장실은 정말 간단하게 있습니다. 아, 이곳은 대호랑 맞붙, 이렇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아, 뭐 산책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한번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원두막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원두막 여기 상당히 경치가 좋고요. 아, 이거 시름을 잊고 이제 하루 쉬기 좀 정말 좋은 곳입니다. 아, 그리고 어, 낚시터로서 정말 유명한 곳이고요. 아, 지금 사람 거의 없습니다. 너무 시원한데요. 아, 라이트닝도 여기 하루 좀 이렇게 푹 잠을 자고 쉬다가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굉장히 시원하고요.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아, 지금 각 구역마다 이게 구역이 정해져 있지만, 아, 사람이 없을 때는 딱히 뭐 터치하지 않습니다. 뭐 널널하게 여기 뭐 텐트 치고 타프 치고 하실 수 있고요. 자전거도 대여해 주니까, 어, 이 대호 쪽 자전거 하이킹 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아, 그리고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곳 전부 낚시 포인트입니다.
아, 낚시 포인트, 이곳 캠핑장과 낚시할 수 있는 곳, 저 사이사이 부들과 떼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지금 녹조가 조금 있긴 하네요. 아, 낚시하기 여건이 정말 좋습니다. 아, 가족은 이조 이곳에서 캠핑을 즐기고 자전거 체험을 하고, 어, 뭐 어른들은 이곳에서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낚시와 캠핑 함께 즐길 수 있고요. 이 데크가 있어갖고 여기서 연꽃도 뭐 볼 수 있으니까요. 아, 이곳 뭐 휴식하기, 뭐 휴식과 낚시 즐기실 분들 이곳 당나루 물꽃 캠핑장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이 원두막도 굉장히 시원해요. 굉장히 시원하고, 어, 대호, 어, 대호대교죠. 운치가 상당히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께 어, 굉장히 뭐 이건 낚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비가 와도 이 대호대교 밑에 있으면 비도 안 맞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아, 다만 뭐 편의시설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이 사이트가 넓지도 않습니다. 구역이 넓지도 않다는 거, 어, 그거 좀 단점이긴 하지만, 아, 지금과 같이 이 원두막에서 시원하게 쉴 수 있고, 어, 낚시 바로 낚시할 수 있죠. 뭐, 어, 텐트 치고 여기 타프 치고 바로 낚시할 수 있고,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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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포인트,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이곳, 아, 가을, 늦은 가을 되면 이곳도 이제 사자급 고기들이 낚이는 곳이니까요. 아, 이제 가족들과 캠핑과 낚시 즐기실 분들 당나루 물꽃 캠핑장 정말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아, 굉장히 좁은 곳이니까 한번 전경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대호대교 밑에 이렇게 오시면은 당나루 물꽃 관리실 있고요. 화장실 아주 조그맣게 있습니다. 아, 물은 여기서 있으니까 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 이렇게 이 보이는 것 전부 전부 다고요. 대호대교 바로 밑으로 이렇게 낚시터가 쭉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연꽃, 어, 가을철 오면 이제 연꽃도 볼 수 있으니까요. 뭐 이제 고즈넉하게 낚시를 즐기고 원두막에서 쉬실 수 있, 쉬실 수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당나루 물꽃 캠핑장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나루 물꽃 캠핑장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이곳은 캠핑장이 넓고 뭐 편의시설이 많은 곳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 대호대교 바로 옆에 있어서 낚시와 캠핑을 즐기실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 이 지금 원두막 있죠? 지금 보이시는 이 원두막에서 정말 시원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고요. 어, 전망도 여 뒤에 대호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어, 가족들과 캠핑과 낚시 정말 추천드리는 곳이니까요. 아, 가을이 되면 한 번쯤 이곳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캠핑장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